삼백팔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네 명이 가위바위보를 한 번 할 때 승부가 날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. 우리는 앞, 우리 앞서서 삼백이십삼 번 문제에서 세 명이서 가위바위보를 했을 때 승부가 나지 않는 경우를 구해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 문제도 승부가 날 확률의 여사건, 즉 승부가 나지 않을 확률, 여사건의 확률을 먼저 구해준 다음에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승부가 나지 않는 사건은 우선 첫 번째, 네 명이 모두 같은 것을 내는 경우가 있고, 그리고 두 번째, 세 명이 서로 다른 것을 내는 경우가 있겠죠. 우선 첫 번째, 네 명이 모두 같은 것을 내는 경우는 네 명 모두 가위를 내거나 또는 바위를 내거나 보를 내는 경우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을 겁니다. 두 번째, 네 명이 서로 다른 것을 내는 경우에는 우선 첫 번째, 가위, 가위, 바위, 보가 있을 것이고, 두 번째, 가위, 바위, 바위, 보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위, 바위, 보자기, 보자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. 네 명에게 이거를 배열해주는 경우의 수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 의해서 사 팩 나누기 이 팩이고 그 경우가 총 세 가지 있으므로 여기에 삼을 곱해주면 서른여섯 가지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여섯 건의 경우의 수는 삼 더하기 삼십육, 삼십구이고 우리가 구하고 있는 전체 경우의 수는 네 명이 가위바위보를 하는 것이므로 전체 경우의 수는 삼 파이 사 해서 삼의 네 제곱으로 들어오게 되겠죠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있는 여섯 건의 확률은 삼의 네 제곱분의 삼십구로 이십칠분의 십삼이므로 최종적으로 구하는 확률은 전체에서 여섯 건을 빼준 이십칠분의 십사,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